이 아이에스이에프에 출전하기 위해서는 Affiliated Science Fair에 먼저 출전을 하셔야 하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Regional Science Fair가 Affiliated Science Fair입니다. 이 미국에서 준비하는 Science Fair 같은 경우는 십이월에서 일월 정도가 데드라인이고, 한국에서 준비하시는 케이에스이에프 같은 경우에도 십이월까지가 데드라인이기 때문에 준비를 언제부터 하셔야 되냐면 이 리서치를 진행할 때는 적어도 팔 개월에서 한 십 개월 정도는 진행을 하셔야지 완성도 있게 리서치가 준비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 학년부터 연구를 시작해야지만 우리 Affiliated Science Fair에 지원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원서를 지원하기 전까지 지원 가능한 학년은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 이렇게 되니까 총 세 번의 기회가 있는데요. 너무 저학년일 때는 완성도가 높지 않으니까 출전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완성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하더라도 저학년일 때 어떻게든 출전해서 경험을 쌓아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에스이에프나 케이에스이에프 같은 경우는 꼭 반드시 멘토의 도움을 받으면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연구 주제 같은 경우는 학생 본인이 정말로 원하는 주제가 biology라고 하면 당연히 biology를 가지고 연구를 시작해도 괜찮지만, 매우 많은 학생들이 바이오를 주제로 연구를 해서 지원하기 때문에 입상 확률을 높이시고 싶다면 바이오 이외에 다른 주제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